소인이 입궁한 첫날 밤에도 전하께서는 제 방을 찾지 않으셨습니다. 여기 서 있는 김내관이 신랑 대신 제 족두리를 벗겨줬지요. 잊으셨습니까?
물러가거라.
저는 팔자려니 했습니다. 팔자려니 하고 참고 살려고 했습니다. 허나 중전마마는 다르지요. 국모가 아니십니까? 그런 분을 중궁전에 처박아 두시고
말씀이 과하십니다.
당하는 사람 입장을 생각해 보셔야지요. 당하는 쪽은 지금 피눈물 흘리고 있어요.
말씀이.
사내 구실도 못하는 내관 주제에. <laughs>
전하, 지금 당장 중궁전으로 가시지요.
생쥐가 고양이를 걱정해준다더니 지금 김수건이 중전을 걱정하는 게 아니야.
상전이 고달프면 아래 것은 더 고달픈 법입니다.
너 진심으로 중전을 걱정하는 게야?
전하, 후궁들이 전하의 총애를 받으려고 서로 다투는 건 당연한 겁니다. 서로 미워하고 질시하는 것이 근본은 같은 것이 아닙니까?
근본이 같다.
따지고 보면 다 같이 처량한 신세라는 거지요. 그만 일어나세요. 전하께서 중전마마를 구박하시면 후궁들의 암투가 심해집니다. 중전마마께서 소박을 맞으셨는데 그 기회를 놓치려고 하겠습니까? 젊고 아리따운 분이십니다. 새 중전께서는.
김수건이 딸을 낳더니 사람이 됐구나.
아들을 낳았으면 하늘 높은 줄 몰랐겠지요. 전 기회를 놓쳤으니 욕심을 버렸습니다.
그래, 가자.